미장하면 테슬라, 테슬라 하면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 하면 트럼프까지. 와, 대단합니다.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에 대한 5가지 토픽 알아볼게요. 첫 번째, 일론 머스크, 트럼프를 지지하다. 일론 머스크, 이 형님이 지금 X인 트위터를 인수하고 공개적으로 지지했었죠. 당시 국내 레거시 미디어들은 해리스가 된다는 언론이 지배적이었고 이런 결정에 물음표였지만 역시 일론 머스크 보법이 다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뉴 미디어에서 서서히 드러난 트럼프 우위, 최종 당선 이후에 테슬라 주가는 그야말로 로켓처럼 솟았죠. 아무튼 이 지구 부자 1위 머스크와 지구 황 트럼프의 깊은 관계, 와, 말하면서도 엄청납니다. 이러니 세계가 모두 보고 있죠. 둘이 이렇게 손잡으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두 번째, 머스크의 기업들. 네, 이걸 빼놓을 수 없죠. 먼저 테슬라. 여기서 더 상승한다고? 무섭긴 한데 규제 완화와 함께 전기차 산업에 유리한 환경이 만들어질 겁니다. 미국 전기차 보조금이 폐지되더라도 이것이 오히려 테슬라에게 유리하다는 평까지 있어요. 그만큼 테슬라가 단순 가격 경쟁을 넘어 압도적인 기술 수준으로 올라왔다는 평이죠. 와, 이분은 뭘 해도 압도적인 기술 수준이네. 아무튼 벌써 테슬라를 이용한 이 미국인들은 몇 년 동안 딱히 핸들에 손도 안 대고 출퇴근이 된답니다. 엄청납니다. 그나저나 이거 다들 미리 사셨었죠? 그리고 스페이스X. 저는 아직도 일반인이 우주선을 만들어서 우주로 뭘 날린다는 게 보면서도 상상하기가 힘들어요. 아무튼 스페이스X 이미 나사와 국방부 계약으로 270조 원을 벌었는데 와, 앞으로 더 많은 계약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아마존 창립자인 베조스도 이 우주산업에 뛰어들었는데 스페이스X와의 차이는 아직 큽니다. 이 스페이스X 주식 직투는 어렵습니다. 투자를 하고 싶다면 테슬라를 살 수도 있습니다. 다만 지분은 일론 머스크가 가지고 있고 테슬라사가 스페이스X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구글의 모기업인 알파벳이 스페이스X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간접 투자를 할 수도 있겠죠. 세 번째, 정책 변화. 머스크가 이끄는 기업의 변화도 엄청나지만 여기서 더 요란할 것입니다. 머스크는요, 규제를 축소하고 관료주의를 없애야 한다며 트럼프의 정책을 지지했었거든요. 앞서 말한 것처럼 전기차 세금 공제나 보조금 축소는 테슬라에게 당연히 도전적일 수 있지만 이미 테슬라는 감당할 수 있다는 그런 체력을 갖고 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하지만 이 정책 변화에서 가장 큰 것은 바로 정부 효율화. 이 정부 효율화 부서의 이름은 DOGE, United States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라고 하는데요. 줄여서 도지라고 합니다. 이래서 머스크가 그 옛날부터 도지코인 말한 건가? 아무튼 이 도지 정부 효율성 위원회에 비벡 라마스와미와 함께 머스크 형님이 공동 리더로 임명되었는데요. 이 도지는 관료주의 제거, 규제 완화, 예산 절감 이 세 가지를 목표로 진행됩니다. 이 머스크 형님이 트럼프 취임식 인터뷰에서 미 정부 예산에서 최소 3천조 원은 아낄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최소 3천조 원? 세이브 비용이 3천조 원? 네, 참고로 우리나라 24년도 예산이 660조 원입니다. 정부 효율화를 통해 이만큼 예산을 아끼고 그 방식은 AI와 밀접한 관계를 가질 것 같은데요. 이것까지 말하려면 밤새야 합니다. 아무튼 이런 행정부의 효율화를 통한 예산 절감 방법은 너무나 미래지향적이라서 저 개인적으로는 테슬라 같은 사업체의 혁신보다도 더 놀랐고, 아니 이게 가능한 것이, 그리고 이런 시대가 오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빨라서 놀랐습니다. 네 번째, 그런데 문제도 있다?
이거 머스크의 기업들이 현재 20건 이상의 연방 조사를 받고 있는 거 아십니까? 인종차별, 뭐 안전 문제, 환경 위반 이런 리스트가 쭉 어마어마하게 있어요. 근데 이게 트럼프가 이제 규제를 완화하면 뭐 조사, 소송 이런 것들이 약화될 가능성이 크게 있겠죠. 뭐 이거는 트럼프나 머스크한테나 어떤 양날의 검 아닐까요? 다섯 번째, 글로벌 무역 정책과 머스크의 리스크. 머스크 사업은요, 사실 이제 중국과 국제 공급망에 좀 깊이 연결돼 있어요. 특히 이제 상하이 기가팩토리는 테슬라의 중심인데 이런 이제 전기차 관련해서 생산하는 거나 그런 것들이 중국 제품과 많이 연결이 되면서 이제 트럼프의 강경 무역 정책이 머스크에게도 리스크로 좀 작용할 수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트럼프와 머스크 이 둘이 손잡은 건 정말 세계의 질서와 미국 자체의 방향성도 바꿀 초대형 이벤트인 거죠. 머스크 형님은 이 기회를 자신의 사업 목표를 달성하는 데 전략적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트럼프는 미국의 행정부 자체를 전략적으로 개선하는 데 또 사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테슬라 뭐 계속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했는데도 아직도 더 오르겠다 뭐 이런 평가가 있는 거고, 이 미국 자체의 주가 전체적으로도 엄청나게 올랐죠, 지수 자체가. 그런데도 아직도 상향을 할 거다라는 시각이 있는 거고요. 정말 세계적으로 엄청난 변화를 가져올 이 둘의 조합, 여기서 우리는 이걸 계속 보고 한국도 잘 맞춰서 가야 될 수 있어야 될 텐데요. 좀 아쉽게도 별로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한국 잘 해낼 거라 저는 믿습니다.